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굶어 죽을 관상이라? <laughs> 자, 그 기막힌 반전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옛날 어느 고을에 열여섯 살 오복이라는 젊은 사내가 있었는데, 어릴 적 부모님들을 다 여의고 지금은 부자로 소문난 숙부 어른 집에서 농사일도 돕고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그렇게 빌붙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숙부 어른의 친구분이 방문합니다. 오랜만일세. 잘 지냈는가? 어? 처음 보는 얼굴인데? 아, 내 조카일세. <laughs> 그 친구분이 오복이 얼굴을 유심히 지켜봅니다. 그리고는 숙부에게 다가가서 귓속말을 합니다. 저희는 굶어 죽을 관상이야. 집안에 같이 있으면 기운이 안 좋아져 자네에게 화가 미칠 걸세. 이씨, 다 들리는구만. 이씨. 아, 기운이 안 좋아. 눈치 빠빠. <laughs> 다음날 오복이는 아침 일찍 무작정 집을 나서버립니다. 아휴, 부모님들이 복 많이 받으라고 이름도 오복이라고 지어주셨는데 어찌 굶어 죽을 관상이란 말인가. 아유, 내 팔자야. 어부이. 정처 없이 떠나는 길 잠시 쉬어갑니다. 아휴, 그렇게 한숨만 나오는데 바로 옆 풀숲에서 돈 뭉치를 발견합니다. 누가 돈을 흘리고 갔구만. 아휴, 이 돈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어차피 굶어 죽을 마당에 주인이나 찾아줘야겠다. 아, 조금 전 그 사람 이보시오. 혹시 돈을 잃어버리지 않았소? 이런 보찜에 구멍이. 잃어버린 돈이 얼마요? 이백 냥이요. 이백 냥이면 현재 가치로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큰 돈입니다. 아, 그럼 댁이 주인 맞소이다. 자, 여기. 아이고, 고맙소. 이판 대감의 심부름을 가던 길이었는데 정말 큰일 날 뻔했소이다. 사례라도 해야. 아이고, 되었소. 오복이 쿨하게 떠나버립니다. <laughs> 아, 요즘도 저런 젊은이가 다 있네 그래요. 이름이나 알려주시오. 오복이라 하오. 음. 자, 그렇게 또 한참을 걸어가는데 날이 어둑해집니다. 저 멀리 산속 깊숙이 허름한 집 한 채가 보이자 급히 들어가 보니 어린 여인이 달려나옵니다. 날이 저물어 그러하니 하룻밤만 묵어갈 수 있겠소. 그래도 되지만 여기는 밤만 되면 무서운 도깨비가 나타나기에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나는 이제 세상 겁나는 게 없어. 굶어 죽을 팔자인데 도깨비 할애비가 나타나도 괜찮소이다. 자, 그렇게 그 여인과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찌 이런 깊은 산속에 홀로 지내시는 거요? 아버님이 나란 일을 보시다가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참수형에 처해질 궁지에 몰리자 급히 저만 데리고 이곳으로 피신한 것입니다. 얼마 전에 그만 화병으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음, 상심이 크시겠소. 그렇게 한참을 이야기 나눈 뒤 여인이 걱정 어린 눈빛으로 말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여기 궤짝 속에 들어갈 잘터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무 걱정 마시오. 내가 그 도깨비 놈 기필코 쫓아드리리다. 잠시 후 여인이 궤짝 속으로 들어가는데, 아니 매일 이렇게 주무신단 말이오. 그 도깨비의 눈에만 뜨이지 않으면 무사히 밤을 지낼 수 있습니다. 어, 저런 저런. 아니 그래도 어찌 매일을 이렇게. 아, 내 이놈을 기필코. 자, 밤이 더욱 깊어갑니다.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침착하자. 안 무섭다. 야! 야! 이놈이 죽으려고 작정을 했나? 그래, 죽여라, 죽여, 씨. 어차피 굶어 죽을 바에는 도깨비한테 맞아 죽으마, 씨. 쳐라, 쳐, 자, 씨, 자, 자, 야! 어라? 이놈 배짱 보소. <laughs> 너라면 되겠다. <laughs> 되긴 뭐가 돼. 오늘 한번 같이 죽어보자, 이씨. 내 소원 하나 들어주면 다시는 나타나지 않겠다. 그래, 뭐 굶어 죽기 전에 도깨비 소원 하나 좀 들어줘야지. 그래, 말해보소. 저 마당에 묻혀있는 내 금덩어리를 꺼내주거라. 자, 그리하여 오복이는 밤새도록 마당을 팝니다. <laughs> 날이 밝아올 때쯤 엄청난 금덩어리가 나타납니다. 고맙구나. <laughs> 그리고는 사라지려 합니다. 야, 이거 가져가야지. 이미 우리 세상으로 다 가져갔다 이놈아. 저 허울뿐인 껍데기는 네가 가지거라. <laughs> 허허허허. 뭔 말이요? 헐, 대박. 자, 그리하여 오복이는 장안의 갑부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지난번 돈 찾아준 그 심부름꾼의 이야기를 들은 이판대감이 특별히 조정에 오복이를 천거하여 벼슬길에도 오르게 됩니다. 또 역시 그 이판대감의 도움으로 산속 여인의 아버지 그 억울한 누명도 풀어주는데 얼마 뒤에는 그 여인과 혼례도 올립니다. 와, 이 정도면 뭐, 아니 굶어 죽을 관상이 아니라 완전 복이 터진 건데요 뭐. <laughs> 한참 시간이 흐른 뒤 인사차 찾은 숙부어른 집에서 다시 그 친구분을 만납니다. 아이고, 관상가 어른, 제 관상 좀 봐주시오. 어? 억만금을 벌 관상인데? 예전에는 굶어 죽을 관상이라 하지 않았소. 어? 자네였는가? 얼굴이 관상이 바뀌었네 그리요. <laughs> 관상도 운명도 변한다 합니다. 욕심 버리고 마음 비우니 일이 잘 풀려 관상도 바뀌었나 봅니다. <laughs> 우리 모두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가짐으로 좋은 운명의 길로 나아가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